안녕하세요. No WAY OUT BMW BJ KIM입니다. 엄청 인기가 많고 실용성도 좋은 BMW X4 205 M 스포츠 프로 스페셜 에디션 7,930만원 귀한 차 블랙이 들어왔습니다. 블랙 사파이어가 들어가고 블랙 그릴이 있기 때문에 스포티하고 멋있습니다. 이 차량은 전동 트렁크고요. kicking도 되고 프로모션 받으시면 7,930만원이 6천만원 후반대 아주 좋은 가격에 구매 가능하십니다. 20인치 red 브레이크 캘리퍼 휠 들어가고요. 시트는 블랙과 브라운이 있습니다. 브라운 시트. 실내는 하만카돈 스피커, M 스포츠 steering, 헤드업 디스플레이, 냉난방 통풍 시트 다 들어가니까요. 프로모션도 좋고 주행감도 정말 좋은 BMW X4입니다. 마지막 물량 대기 걸어보시면 지금은 없지만 가능성도 있으니까요. 스포츠 쿠페형 스타일 멋진 디자인과 우수한 운동 성능, 합리적인 가격을 원하신다면 BMW X4 205 M 스포츠 프로 스페셜 에디션 추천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